나이스! Nice. 사이즈 좋다 우와 럼프다 와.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천수만으로 왔습니다 지금 국이에서 새벽 3시쯤 출발해 가지고 도착하니까 딱 6시네요 3시간 딱 걸리는데 생각했던 포인트 가다가 보니까 완전 농수로 듯한 데가 하나 있어 가지고 여기서 좀해 보고 안 되면 생각했던 포인트로 바로 진입해 볼게요 그러면 빨리 준비해 가지고 낚시 해 볼게요 아 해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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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봅시다. 베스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, 일단 스피너베이트로 탐색해봅시다. 이런 데다 넣으면 사이즈 큰게 있을 것 같은데, 뭔가 꿀렁꿀렁 하는 느낌은 보이거든요. 나스 홀링시키니까 무네 와 사이즈 작다 선수만의 오늘의 첫베스네요 사이즈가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깡은 아니니까 위안이 되네요 지금, 피네스 한 채비로 콜링 시키고 엄청 오래 놔뒀어요. 포인트, 다음 포인트 체크도 할 겸, 폰 보고 있는데, 딱 나와주네요. 나이스. 그런는데 아, 사이즈가 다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, 지금. 옳지. 사이즈가 다 고마고마 한것 같네, 요 정도를. 두 번째 뱃습니다. 맹 2자고요. 지금 피딩하는 애들 자체가 다요 정도 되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. 느낌이. 일단, 조금 아쉽다. 비곤을 보고 왔는데, 조금 아쉽네요. 한 마리만 더 잡아보고, 다른 포인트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포인트 이동. 한 마리 더 잡고, 포인트 이동하고 싶었는데, 영, 사이즈도, 피딩하는 거 보면 사이즈도 그렇게 큰것 같지도 않고, 그렇게 막 활발한 반응 있는 것도 아니고, 이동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다른 포인트로 한번 빨리 가봅시다. 세 번째 포인트. I'm taking shots at the enemy. I'm gonna make it to the top, leave a legacy. If I got something to say, you better let me speak. Turn it up a new degree, Bitch, you ain't seen anything. I pop off with the new rock, electronic, blood is on proof up. I'm too honest when I take a few shots. They're too toxic, need to take a new stuff. Oh, <laughs> <laughs> 삼자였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아쉬워. 음, 이금 물었는데 딱오 오우, 3자네, 그래도. 일질이 너무 약해가지고, 짜친 줄 알았더만. 에 그래도, 사이즈 괜찮네. 그나마 3자라서 괜찮네요. 자. 3자 후반 정도 되겠네요, 얘는. 아... 오늘 그래도 잡은 것 중에서는 최고로 사이즈가 좋네요. 조금 아쉽긴 하지만, 그래도 아... 감사하게 생각해야겠죠? 내 꼬리 로룹 수로 앞쪽에서 홀링 시킨 다음에 천천히 끌고 왔어요. 요 수로 안쪽에서 피딩하는 소리가 들렸기 때문에 요, 왔다 갔다 하면서 피딩 하는 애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, 피네스로 딱 집어넣고, 천천히 끌고 오니까, 되게 약하게 물어주네요. 짜친 줄 알았지만, 그래도 사이즈, 이 정도면 준수하죠? 나이스. 건너편으로 가봅시다. 건너편으로. 건너, 건너편으로 가보고, 반응 없으면 다시 여기 와서 좀더 해볼게요. 방금 툭 하고 쳤는데 나이스. 사이즈 좋다 l 얼른 가가 와. 와씨. 아. 이거지. 하 이거지. 아. 이런 거다 이거는. 오십 무조건 오십 오십 대 크고 이거는. 스피노베이트로. 숨은 앞을 쭉 훑는 느낌 탐색 염쭉 훑었는데 한 마리가 탁 물어 주네요 제일 처음에는 바위나 이런 데에 걸린 줄, 걸렸는 줄 알았는데 살짝 더 당겨 보니까 딸려 오더라고요 아... 시긴다 아, 일단 사진 한번 찍고 아, 50이네요. 50. 딱 50이네요. 딱 50. 아가리 닿고. 아, 가리 닦고. 1775 사용한 채비는 스피노 스피노 베이트. 바텀업에서 나오는 비굴이에요. 어, 한번더 천천히 지금 애들 베이스 채색을 보니까 애들이 건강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활성도도 좀 떨어지고 천천히 운영해야 될것 같네요. 느낌이 와, 존나 크다, 이거는. 이거 존나 크다. 와.